옛날 북쪽 변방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그가 기르던 말 한 마리가 도망쳤습니다. 이웃들이 말했죠. 재앙이군요. 그러자 노인이 대답합니다. 그게 정말 나쁜 일일까요? 며칠 뒤 말은 더 좋은 야생말을 데리고 돌아옵니다. 사람들은 이번엔 말했죠. 좋은 일이네요. 하지만 아들이 그 말을 타다 떨어져 다리를 다치고 말았습니다. 아이고, 재앙이네요. 그러자 노인은 또 말했습니다. 이게 정말 나쁜 일일까요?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이 터지고 건강한 젊은이들은 모두 전쟁터에 끌려갔습니다. 하지만 다리를 다친 노인의 아들은 징집되지 않아 목숨을 건졌죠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. 정말 새옹지마라는 말이 맞군요. 인생의 복과 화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. 오늘의 불행이 내일의 축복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